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는 10월 1일 날 8시 시작되는 이 트롯 어워즈, 그동안 TV조선이 뭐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해왔지 않습니까? 최종적으로 출연자들이 총 확정이 됐다, 이런 소식이 막 올라왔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2020 트롯 어워즈 남진부터 임영웅, 기라성 라인업 확정, 세대별로 총 출동한다, 이런 뉴스가 되겠는데요. 뉴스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미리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죠? 그래서 제가 누가 누가 나오는지 그때 명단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를 제가 차분하게 한번 봐드릴게요. 오늘 여기 있죠. 오는 10월 1일 개최되는 이 TV조선 2020 트롯 어워즈, 국내 대중가요 역사상 처음으로 개최하는 트롯 시상식, 트로트 100년사를 결산하고 앞으로 100년을 또 모색하는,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최초의 트롯 어워즈다, 그랑프리 쇼다, 이렇게 보는데요. 그동안에 보니까는 그 누굽니까? 트로트의 여왕 이미자님, 국보급 레전드 이미자님이 지금 특별 출연하기로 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보태져서 트롯 가왕이라고 할 수 있는 남진, 그 다음에 트롯 4대 천왕이라고 또 한때 또 유명했죠. 설운도, 태진아, 송대관. 오래간만에 또 태진아님 나오시는구나. 또 4대 천왕이 누구였죠? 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. 트롯 여성 빅3가 또 있었구만요. 주현미, 그 다음에 트롯 여신 장윤정이 출연을 확정해서 어떻게 보면 국내 트로트 시상식 2020 트롯 어워즈의 의미를 각인시키고 있다, 이렇게 얘기합니다. 여기에다가 세대 불문 트로트 붐의 1등 공신이라 할 수 있는 미스터트롯 임영웅, 영탁, 이찬원, 정동원, 장민호, 김희재까지 출격해서 어떻게 보면 기라성 같은 대선배하고 호흡을 같이 하게 된다, 이런 소식입니다. 야, 진짜 그동안 트로트에 관련되는 사람은 거의 다 온다고 보고 나훈아가 빠졌구나. 나훈아가. 좀 소개를 하는 거 보니까는 재밌습니다. 국보급 트로트 가왕, 한국의 엘비스 프레슬리. 아, 그렇죠. 남진은 이 말이 중요합니다. 한국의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수식어를 지닌 남진이 1960년대부터 70년대까지 트로트 전성시대를 이끈 어떻게 보면 원조 오빠 부대죠.
지금까지도 뭐 맹활약하고 있고요. 그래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상황인데 이번 시상식에서 어떤 무대로 또 후배들 알고 보여줄지 요것도 좀 주목이 되고 있고요. 또 트롯 4대 천왕 설운도, 태진아, 송대관. 아, 4대 천왕이 누구죠? 나 기억이 안 나네. 이분들이 80년대, 90년대 트로트 이 역사의 부흥기를 이끌었죠. 국민 모두가 따라 부르는 메가 히트송을 쏟아내면서 발라드와 R&B, 힙합 다양한 장르 속에서도 트로트의 명맥을 이어왔죠. 그 다음에 그때 1980년대 10대 가수상도 받았죠. 이분들이 최우수상, 가수상까지 휩쓸면서 이 여가수 스타 부재였던 시대에 여성 빅3 주현미, 아우, 다 기억도 하나도 안 나네 저는. 주현미도 나오고요. 주현미는 2000년대 접어들면서 후배 가수와 트롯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트로트의 부흥을 또 도모하는, 어떻게 보면 좀 열린 트로트다. 장윤정 같은 경우는 진짜 2000년대 이 끊어질 듯 끊어질 듯 트로트의 명맥을 끌어당긴 어머나부터 해서 있죠. 장윤정 대단했죠. 뭐 그때 하루에 12개 행사를 뛰었다고 했으니까는. 네. 이런 또 장윤정 님도 나오고, 또 장윤정은 트로트 신부흥기를 몰고 온 미스터트롯, 미스트롯까지 연결시켜서 어떻게 보면 트로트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게 그 마스터로 참여했죠. 그리고 나서 2020년 대한민국의 말 그대로 이 세대 통합 트로트 돌풍을 일으킨 탑6 임영웅, 영탁, 이찬원, 정동원, 장민호, 김희재까지 이어지는 겁니다. 아, 이렇게 보니까 트로트의 역사가 한눈에 보이네요. 네. 국보급 60, 70년대 오빠 부대 이끄는 남진. 네. 그 다음에 트로트 4대 천왕 부흥기를 이끌었고, 그 다음에 장윤정 이끌었고, 그 다음에 2020년도에 세대통합 트롯, 예, 탑6 대단합니다. 이렇게 이끌어왔다 합니다. 제작진이 이런 얘기를 했네요. 대한민국 최초 트로트 시상식 소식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레전드급 트로트 가수들이 두 팔 벌려 환영하면서 출연을 승낙했다. 또 다른 역대급 가수들도 출연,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에 국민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네요. 아, 여기에 남진도 오면은 얼마나 좋아. 남진도. 왜 남진은 또 빠져요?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? 네? 이럴 때 참여해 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른으로서 자세인데, 아, 아깝네. 아무튼 이미자, 살아있는 이미자부터 해서 쭉 연결돼 있다는 거. 네. 트롯어워즈 참여하는 가수들 지금 총망라해서 지금 세팅을 했구만요. 네. 자, 아무튼 고생하셨고요. 10월 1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